밤마다 비명을 지르다가 일일구에 실려가는 노인이 늘고 있습니다. 다리 쥐 때문입니다. 단순한 쥐라고요? 아닙니다. 이런 증상이 반복되면 걷지 못하고 평생 절박이며 살게 되고 심지어 핏덩이가 움직여 더 큰 위험으로 이어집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적어도 절반은 이미 다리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를 지나치고 있습니다. 밤에 종아리가 당기는 게 나이 탓이라고요? 주무르면 풀린다고요? 마그네슘만 먹으면 된다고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위험합니다.
칠십삼 세 최영달 어르신은 동네에서 산길을 가장 빠르게 오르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두 달 동안 거의 매일 밤 다리에 쥐가 나서 비명을 질렀고 숨을 고르지 못할 정도로 고통을 겪었어요. 어느 날 제 연구실 문을 열고 다리를 끌다시피 들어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사님, 저는 이제 밤이 오는 게 무섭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걸 그냥 나이 탓으로 넘기고 주무르고 파스 붙이고 마그네슘만 챙기며 몇 달을 버틴다는 겁니다. 그 결과를 저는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걸음을 잃고 평생 절뚝이며 살게 되고 심지어 피떡이 움직여 더 큰 위험으로 이어진 경우도 있었습니다. 단순한 쥐라고 넘긴 그 신호가 사실은 말 그대로 살려달라는 마지막 부탁이었던 겁니다. 한쪽 다리만 붓거나 뜨겁거나 차가운 경우는 단순 쥐가 아니에요. 혈관이 막혔거나 신경이 눌렸거나 염증이 생긴 겁니다. 이걸 모르고 계속 주무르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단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단순한 쥐와 위험 신호를 구분하는 법, 삼 초 만에 통증을 꺼버리, 꺼버리는 응급 대처법, 그리고 다시는 쥐가 나지 않게 만드는 생활 루틴까지 이 중 단 하나라도 놓치시면 당신의 밤은 여전히 고통 속에 머물 수 있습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연구하면서 확신하게 된 게 있습니다. 다리 쥐는 나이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신경 브레이크 센서가 고장났기 때문이에요. 근육을 쉬게 하는 센서가 약해지면 수면 중에도 근육이 갑자기 수축합니다. 그게 바로 쥐예요. 그런데 이 센서는 다시 깨울 수 있습니다. 아침에 단 삼 초, 정강이 근육에 힘을 주는 동작만으로도 센서가 깨어나요. 이게 왜 효과가 있는지, 아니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 영상에서 정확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마지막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삼 초 대처법을 놓치게 됩니다. 밤에 쥐가 났을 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통증이 삼 초 만에 사라질 수도 있고 이십 분 동안 울부짖을 수도 있어요. 저는 삼십 년 동안 신경과 근육의 노화를 연구해온 강세훈 박사입니다. 어젯밤 여러분의 다리는 괜찮았나요? 칠십삼 세 최영달 어르신 이야기를 조금 더 전해드릴게요. 이분은 원래 산을 타고 텃밭을 가꾸며 누구보다 활동적인 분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동네 뒷산을 오르고 오후에는 밭일을 하고 저녁에는 동네 어르신들과 산책을 즐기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다리가 갑자기 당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가끔 그러려니 했어요. 누구나 나이 들면 다리가 당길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밤만 되면 종아리가 돌처럼 굳어 비명을 지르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한번 쥐가 나면 십 분, 이십 분씩 풀리지 않았어요. 이게 며칠이 아니라 두 달이 계속되니 어르신은 밤이 오는 게 두려워졌다고 하셨습니다. 잠자리에 눕는 게 무섭고 자다가 깨면 또 올까 봐 불안하고 그러다 보니 잠도 제대로 못 주무셨죠. 낮에는 피곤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요. 가족들도 마음고생이 컸습니다. 밤중에 어르신이 비명을 지르시니 깜짝 놀라 깨고 다리를 주무르느라 함께 밤을 새웠다고 하더군요. 며느리분이 인터넷을 찾아보고 마그네슘도 사다 드렸어요. 파스도 붙이고 온찜질도 하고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대요. 하지만 효과가 없었습니다. 마그네슘을 한 달 넘게 먹었는데도 쥐는 여전히 났고 오히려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았어요. 어르신은 이제 걷는 것도 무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언제 또 다리가 당길지 모르니까요. 하지만 이것이 더 큰 위험이었다는 걸 어르신은 나중에야 알게 되셨습니다. 제가 처음 배웠을 때 어르신은 다리에 힘이 들어가는 순간 통증이 밀려온다고 하셨습니다. 걷다가도 갑자기 종아리가 딱 굳어버린다고요. 그래서 저는 바로 위험 신호부터 확인했습니다. 양쪽 다리의 온도를 비교해 봤어요. 다행히 한쪽만 뜨겁거나 차갑지는 않았습니다. 붓기도 양쪽이 비슷했고요. 색깔도 정상이었어요. 만약 한쪽만 달랐다면 바로 큰 병원으로 보내야 했을 겁니다. 혈관이 막혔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다행히 위험 질환 신호는 없어서 제가 알려드린 삼 초 대처법을 바로 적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쥐가 나면 즉시 발등을 몸쪽으로 당기면서 정강이 근육에 힘을 주는 거예요. 종아리가 수축하는 걸 정강이 근육으로 반대로 끊어버리는 원리죠. 어르신은 그날 밤 처음으로 이십 분 넘게 울부짖던 통증을 삼 초 만에 꺼버리는 경험을 하셨습니다. 새벽에 쥐가 났는데 제가 알려드린 대로 발등을 당기니까 정말 삼 초 만에 풀렸대요. 본인도 깜짝 놀라셨다고 하세요. 그 다음 날부터 어르신은 아침마다 제가 알려드린 삼 초 정강이 자극 운동을 하셨어요. 발등을 몸쪽으로 삼 초 당기는 동작을 십팔 회씩 반복하는 거예요. 그게 전부였습니다. 저녁에는 십오 분 족욕을 하시고 자기 전에 발목 아래 얇은 쿠션을 받치셨고요. 일주일 뒤 어르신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쥐가 거의 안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번 났는데 삼 초 대처법으로 바로 풀렸다고요. 한 달 뒤에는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세요. 지금은 다시 산을 오르고 발일을 하신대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확실히 알게 됩니다.
이제 평생을 괴롭힐 수 있는 다리쥐의 핵심 원인을 본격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릴 건 신경 브레이크 센서가 고장나는 문제입니다. 우리 근육에는 수축하는 신호와 이완하는 신호가 있어요. 브레이크 센서는 근육을 쉬게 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약해지면 수면 중에도 근육이 갑자기 수축합니다. 국내 신경노화센터 연구를 보면 육십 대 이상 어르신의 절반이 센서 기능 저하를 보였습니다. 절반이에요. 여러분 중 절반은 이미 센서가 약해져 있다는 뜻입니다. 육십팔 세 김성우님은 자는 동안 근육이 멋대로 당겨져 매일 밤 깼어요. 쥐가 나면 정강이 근육에 먼저 힘을 주어 종아리 수축을 끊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종아리를 주무르는데 그건 잘못된 방법이에요. 근육이 이미 굳은 상태에서 주무르면 오히려 통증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반대쪽 근육에 힘을 줘서 수축을 끊어야 해요. 발등을 몸쪽으로 당기세요. 그러면 정강이 근육이 수축하면서 종아리 근육이 강제로 이완됩니다. 이게 삼 초 대처법의 핵심이에요. 자다가 갑자기 종아리가 번개처럼 당긴 적 있으신가요? 그때 이 방법을 쓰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수면 자세로 근육이 짧아지는 문제입니다. 이불 무게로 발끝이 아래로 떨어지면 종아리 근육이 짧아져 쥐가 쉽게 발생해요. 근육이 짧아진 상태에서 조금만 더 수축하면 바로 쥐가 나는 거죠. 해외 수면 자세 연구를 보면 발끝이 아래로 처지는 시간이 길수록 경련 빈도가 두 배 증가했습니다. 칠십사 세 송미수님은 무거운 솜이불 때문에 밤마다 근육이 긴장된 상태로 유지됐어요. 겨울에 특히 심하셨대요. 가벼운 이불 사용과 발목 아래 쿠션은 발의 각도를 안정적으로 유지시킵니다. 발목 아래에 얇은 쿠션을 받치면 발끝이 아래로 떨어지는 걸 막을 수 있어요. 다만 발목을 지나치게 높이면 혈액순환이 불편할 수 있으니 살짝만 받치세요. 혹시 겨울철 무거운 이불 사용하고 계신가요? 세 번째는 근육 피로물질이 정체되는 문제입니다. 하루 동안 쌓인 피로물질이 다리 근육에 그대로 남으면 쥐가 쉽게 나요. 근육을 쓰면 젖산 같은 피로물질이 생기는데 이게 제대로 빠져나가지 않으면 근육이 긴장 상태로 유지되거든요. 근육 회복 연구팀은 야간 경련 환자 중 육십오 퍼센트가 피로물질 제거 속도가 느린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칠십 세 임경호님은 활동량은 적었지만 종아리 피로감이 심해서 밤마다 깨셨어요. 걷지도 않았는데 왜 피로하냐고 물어보시는데 근육이 긴장 상태로 계속 있으면 피로물질이 쌓입니다. 저녁 십오 분 족욕은 피로물질 제거를 도와줍니다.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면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피로물질이 빠져나가요. 다만 뜨거운 물은 근육을 놀라게 하므로 사십 도 전후가 적당합니다. 너무 뜨거우면 오히려 근육이 긴장해요. 다리가 특히 무겁게 느껴지는 날이 있나요? 네 번째는 순환 장애로 인한 근육 경직입니다. 혈액순환이 나빠지면 근육의 산소 공급이 늦어져 갑작스러운 경직이 생겨요.
근육은 산소가 필요한데 혈액순환이 안 되면 산소가 부족해지고 그러면 근육이 제대로 이완되지 못합니다. 국내 순환기 관련 연구에서 발이 차가운 그룹은 경련 발생률이 일 점 팔 배 높았습니다. 칠십삼 세 유선자님은 발이 차가워지고 종아리에 압박감이 생겼어요. 발을 만져보면 얼음장같이 차갑다고 하시더라고요. 따뜻한 수건 찜질로 순환 개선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종아리에 따뜻한 수건을 올려놓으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다만 붓기와 열감이 동반된다면 이는 위험 신호입니다. 한쪽만 붓고 뜨겁다면 혈관이 막혔을 수 있어요. 발이 자주 차고 굳는 느낌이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는 영양 신호 불균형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마그네슘만 먹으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마그네슘보다 더 중요한 게 신경보호 영양분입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에 도움을 주지만 신경 자체를 보호하는 건 비타민 B군이에요. 노화 영양 연구진은 비타민 B군 부족이 신경 민감도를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시킨다고 발표했습니다. 신경이 민감해지면 작은 자극에도 과도하게 반응해서 쥐가 나는 거죠. 칠십일 세 황정민님은 마그네슘을 꾸준히 먹었지만 증상은 그대로였어요. 아침 식사와 함께 신경보호 영양을 챙기는 것이 핵심입니다. 비타민 비 일, 비 육, 비 십이가 특히 중요해요. 다만 여러 제품을 동시에 드시면 위장 부담이 생길 수 있으니 하나씩 시작하세요. 마그네슘 드셔도 효과 없으셨나요? 그럼 비타민 B군을 추가해보세요. 여섯 번째는 위험 신호를 놓치는 문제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한쪽 다리만 붓거나 뜨겁거나 차가운 경우는 단순 쥐가 아닙니다. 혈관이 막혔거나 혈전이 생겼거나 신경이 눌렸을 가능성이 높아요. 국내 다리 혈관 연구에서 이런 증상이 있는 어르신 중 십오 퍼센트가 즉각적 검사가 필요했습니다. 칠십육 세 현명수님은 종아리 열감과 붓기를 방치하다 심한 통증까지 겪으셨어요. 나중에 확인해보니 혈전이 생겨 있었대요. 양쪽 다리 두께, 온도, 색을 비교해서 즉시 확인해야 합니다. 한쪽만 굵거나 한쪽만 뜨겁거나 한쪽만 붉거나 하면 바로 병원 가셔야 해요. 열감, 붓기, 미세한 통증이라도 지속되면 바로 전문가에게 상담해야 합니다. 지금 양쪽 다리 온도가 같은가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 여섯 가지가 반복되는 다리쥐를 만드는 과학적 원인입니다. 이제 쥐가 났을 때 통증을 삼 초 만에 꺼버리는 방법과 다시는 쥐가 나지 않게 만드는 생활 루틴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 삼 초 정강이 자극입니다. 아침에 근육을 깨우면 하루 동안 경련 위험이 크게 낮아져요. 브레이크 센서를 미리 작동시켜 놓는 거예요. 왜요?
갑작스러운 힘주기는 피하시고 천천히 하셔야 합니다. 침대에 앉은 상태에서 발등을 몸쪽으로 삼 초 당기는 동작을 십 회 반복하세요. 정강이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들면 제대로 하고 계신 겁니다. 이걸 매일 아침 하시면 센서가 깨어나서 하루 종일 근육이 안정적으로 유지돼요. 아침에 다리가 뻣뻣하게 느껴지시나요? 그럼 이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저녁 족욕으로 피로물질을 제거하는 겁니다. 근육 속 피로를 배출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시간대가 저녁이에요. 하루 동안 쌓인 피로물질이 아직 굳지 않은 상태니까 이때 빼내는 게 좋습니다. 사십 도 정도의 물에서 십오 분 조용히 족욕하세요. 너무 뜨거우면 근육이 놀라서 오히려 긴장하니까 미지근한 정도가 좋아요. 족욕하면서 발목을 천천히 돌려주시면 더 좋고요. 잠들기 직전 다리가 무거운 느낌 드세요? 그럼 족욕이 정말 도움됩니다. 세 번째는 발목 각도를 유지하는 겁니다. 수면 중 발끝이 아래로 떨어지는 것을 막아 경련을 예방해요. 발목 밑에 얇은 쿠션을 살짝 받치세요. 너무 높은 쿠션은 불편할 수 있으니 손바닥 두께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종아리 근육이 짧아지지 않고 편안한 상태를 유지해요. 그러면 쥐가 날 가능성이 확 줄어듭니다. 주무실 때 발이 아래로 떨어지는 느낌 있으신가요? 그럼 쿠션을 받쳐보세요. 네 번째는 신경보호 영양분을 보충하는 겁니다. 신경세포막을 안정시키면 경련 신호가 줄어들어요. 비타민 B군 중심으로 균형 있게 섭취하시면 됩니다. 공복 섭취가 불편하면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아침 식사 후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음식과 함께 먹으면 흡수도 잘 되고 속도 편하거든요. 비원, 비육, 비이투가 들어있는 복합 비타민을 드시면 됩니다. 영양제는 어떤 시간에 드시나요? 아침 식후가 가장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가벼운 이불을 사용하는 겁니다. 무거운 이불은 발끝을 계속 아래로 끌어내려요. 보온성만 확보하면 충분하니까 솜이불 대신 가벼운 소재로 교체하세요. 오리털이나 거위털 이불이 가볍고 따뜻해서 좋습니다. 무거운 이불이 발을 누르면 근육이 계속 짧아진 상태로 유지돼요. 그러면 쥐가 나기 쉽죠. 이불 무게 때문에 발이 눌리는 느낌 드신 적 있으신가요? 그럼 이불을 바꿔보세요. 여섯 번째는 하루 삼 분 순환 자극입니다. 순환이 부드러워지면 근육 경직이 줄어들어요. 발목 돌리기 삼십 초, 무릎 펴기 삼십 초를 반복하세요. 통증이 있으면 즉시 중단하셔야 합니다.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하시면 됩니다. 의자에 앉아서 해도 되고 침대에 누워서 해도 돼요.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십 번, 반대 방향으로 십 번 돌리세요. 무릎은 쭉 펴는 동작을 십 회 반복하시고요. 저녁에 다리가 붓는 편인가요? 그럼 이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는 수분 섭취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순환이 나빠져요. 하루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 마시는 게 좋습니다. 한꺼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마세요. 특히 자기 전에 물 한 잔 마시면 밤중 경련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돼요. 다만 신장 질환이 있어서 수분 제한이 있으신 분들은 전문의 지침을 따르셔야 합니다. 오늘 물 몇 잔 드셨나요? 여덟 번째는 스트레칭입니다.
잠들기 전 오 분만 스트레칭하면 근육이 이완돼서 쥐가 날 가능성이 줄어들어요. 종아리 스트레칭이 특히 중요합니다. 벽에 손을 짚고 한쪽 다리를 뒤로 뺀 상태에서 발 뒤꿈치를 바닥에 붙이세요. 종아리가 당기는 느낌이 들 때까지 늘려주시고 삼십 초 유지하세요. 양쪽 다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종아리 근육이 충분히 늘어나서 밤에 갑자기 수축할 가능성이 줄어요. 아홉 번째는 걷기입니다. 하루 이십 분만 걷기에도 순환이 좋아지고 근육이 튼튼해져요. 아침이나 저녁에 가볍게 동네 한 바퀴 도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본인 페이스대로 천천히 걸으세요. 걷기는 종아리 근육을 자연스럽게 수축, 이완시키면서 피로 물질도 배출하고 순환도 좋아지게 만들어요. 일석이조죠. 매일 같은 시간에 걸으면 습관이 돼서 더 좋습니다. 열 번째는 금주입니다. 술은 탈수를 일으켜서 근육 경련을 유발해요. 술 마신 날 밤에 쥐가 더 잘 난다는 거 느끼셨을 겁니다. 가능하면 술을 끊으시고 어려우시면 최소한으로 줄이세요. 특히 자기 전에 술 마시는 건 절대 피하셔야 해요. 술 마시고 자면 탈수 상태에서 자는 거라 쥐가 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대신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이 열 가지만 지키시면 다리 쥐는 거의 사라집니다. 칠십삼 세 최영달 어르신처럼요. 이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반복되는 다리쥐가 왜 생기는지, 어떤 신호를 놓치면 위험해지는지, 그리고 통증을 삼 초 만에 꺼버리는 방법이 왜 누구에게나 통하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잘못된 상식은 이렇습니다. 주무르면 풀린다. 마그네슘만 먹으면 된다. 나이 때문에 어쩔 수 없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죠? 그런데 이건 완전히 틀렸습니다. 주무르면 오히려 통증이 길어지고 마그네슘만으로는 부족하고 나이는 핑계일 뿐이에요. 올바른 관리는 전혀 다릅니다. 신경 브레이크 센서를 깨우고 발목 각도를 바로 잡고 근육 피로를 저녁에 풀어주고 아침에 단 삼 초 자극만 줘도 몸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칠십삼 세 최영달 어르신이 증명하셨어요. 두 달 동안 매일 밤 고통받던 분이 일주일 만에 좋아지고 한 달 만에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육십팔 세 김성우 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 년 넘게 밤마다 쥐가 나서 수면제까지 먹으셨는데 아침 세 초 운동과 저녁 족욕만으로 이 주 만에 증상이 절반으로 줄었어요. 한 달 뒤에는 거의 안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칠십사 세 송미순님은 무거운 이불을 가벼운 걸로 바꾸고 발목 쿠션을 받친 것만으로도 쥐 발생 빈도가 확 줄었다고 하세요. 제가 삼십 년 동안 연구하면서 확신하게 된 건 이겁니다. 다리 쥐는 나이 탓이 아니라 습관 때문이라는 것. 센서를 깨우지 않아서, 발목 각도를 신경 안 써서, 피로물질을 제거하지 않아서 생기는 거예요. 이 세 가지만 바꿔도 쥐는 사라집니다. 칠십 세 임경호님은 제가 알려드린 족욕만 꾸준히 하셨는데도 효과를 보셨어요. 매일 저녁 사십 도 물에 십오 분 족욕, 그것만 한 달 하셨는데 쥐가 거의 안 난다고 하세요. 칠십일 세 황정민님은 마그네슘 대신 비타민 B군을 챙겨 드신 것만으로도 달라졌다고 하세요.
이렇게 작은 변화 하나하나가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고른다면 아침에 발등을 몸쪽으로 삼 초 당기는 동작부터 시작해보세요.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앉은 상태로 십 회만 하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밤의 고통을 끝낼 첫걸음이 될 겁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내일 아침부터 이렇게 하세요. 눈 뜨자마자 침대에 앉아서 발등을 당기는 동작 십 회, 저녁에는 사십 도 물로 십오 분 족욕, 자기 전에 발목 아래 얇은 쿠션 받치기. 이 세 가지만 일주일 해보세요. 분명히 달라진 걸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만약 밤에 쥐가 났다면 절대 주무르지 마세요. 즉시 발등을 몸쪽으로 당기면서 정강이에 힘을 주세요. 삼 초면 풀립니다. 정말로요. 제가 수백 명한테 알려드렸고 모두 효과 봤습니다. 이십 분 동안 울부짖던 통증이 삼 초 만에 사라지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저녁에는 십오 분 족욕하시고 자기 전에 발목 아래 얇은 쿠션 받치시고 가벼운 이불로 바꾸세요. 이것만 해도 쥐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여기에 비타민 B군까지 챙기시면 거의 완벽해요. 한 달만 해보세요. 정말로 밤이 편안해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다리쥐가 다시 찾아오지 않게 만드는 근육 회복 신호의 비밀을 더 깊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어떤 사람은 쥐가 자주 나고 어떤 사람은 평생 안 나는지 그 차이가 뭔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근육 타입별 맞춤 관리법도 공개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부분이 가장 궁금하신가요? 세초 대처법이 궁금하신가요? 아침 운동이 궁금하신가요? 아니면 위험신호 구별법이 궁금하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오늘 밤부터 편안한 잠 주무시길 바랍니다.